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정말 따끈따끈한 신차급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이 차량 보시면 다들 좋아하실 만한 차량이고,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신모델의 그 옵션과 풍부함, 거기에 또 디자인 면에서도 정말 완성도 높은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저희 국내에서 외제차 중에 제일 많이 판매가 되고 신차뿐만 아니라 중고차 시장에서까지 정말 활발한 감가 제대로 맞은 네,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가성비 좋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네, 오천삼백만 원. 이 년밖에 안 지난 차량인데 정말 가성비 좋게 만나볼 수 있는 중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이만 오천 킬로미터에 중고차 성능 기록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고요. 거기에 정비 이력 제로에 또 내차 피해까지 제로인 E클래스 이이이공 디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E클래스 이이이공 디에서는 끝판왕인 에이엠지 라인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거기에 또 언제나 안전하게 탈 수 있는 포매틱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제일 따끈따끈한 E클래스예요. 그 다음에 지금 신차뿐만 아니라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핫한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호불호 절대 안 갈리는 컬러 바로 화이트 바디로 준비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내차 피해 없고요. 정비 이력까지 없는 최상의 컨디션의 E클래스입니다. 거기에 또 에이엠지 라인이어서 앞면부 보시게 되면 이 범퍼도 다릅니다. 확실히 더 다이나믹한 범퍼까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큼지막한 이 엠블럼 보세요. 진짜 영롱하지 않나요? 거기에 또 이 다이아몬드 그릴까지 박혀 있으면서 거기에 또 여기에 이제 그 레이더가 들어가요. 확실히 반짝반짝하게 바뀐 요 엠블럼이 레이더가 들어가면서 당연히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 앞에 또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시스템, 그 다음에 전방 감지 센서, 거기에 또 라이트 보면은 multi-beam 엘이디, 그 다음에 살짝 더 변형되면서 좀 더 영해지면서 세련된 느낌이 드는 그런 라이트까지 변경이 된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뭐 지금 뭐 외관 컨디션 솔직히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거의 신차급입니다. 완전 깔끔한 모습을 띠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옆면부로 나와서 옆에 휠 보시면은 에이엠지 휠입니다. 또 정말 다이나믹해졌어요. 이게 벤츠가 아무래도 휠 부분에서 비엠더블유랑 경쟁을 하다 보니 좀 이렇게 칼을 갈고 만든 것 같은데 정말 멋스러운 에이엠지 휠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타이어 컨디션 반 이상 남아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옆면부로 넘어와서 옆에도 쭉 보시면은 벤츠다운 이 유유하면서 곡선 위주로 잘 세팅된 엘레강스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옆면부도 보시면 문콕 케이스 전혀 없는 모습, 틴팅 컨디션까지 짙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도 보시면 동일한 에이엠지 휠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뒷타이어도 앞타이어 동일하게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이 캐릭터 라인은 크게 바뀌진 않았지만 이 신모델로 넘어오면서 요 라이트가 확실히 많이 바뀐 모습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뒤에 테일 램프 보시면 테일 램프도 조금 더 이렇게 삼각별 모양으로 좀 더 얄쌍해지는 그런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길어진 느낌, 네, 이런 것도 확실히 모델 체인지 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이이공 디, 그 다음에 포매틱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사계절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 있고 널찍한 트렁크 공간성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 골프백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성, 그 다음에 청결도까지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레버 관계 있거든요. 예, 뒷자리 육 대 사 폴딩까지 가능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전동 트렁크, 그리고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뒤에도 보시면 에이엠지 라인답게 이렇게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면서 또 여기에 또 디퓨저까지 살짝 포인트를 주면서 더 스포티한 감성도 뒷모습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와서 또 이쪽도 보시면 뭐 이천이십일 년식 이만 오천 킬로미터 달린 차량입니다. 제가 굳이 컨디션 말씀 안 하셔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정도로 깔끔한 모습 띄고 있는 E클래스 이이이공 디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차량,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공간성, 그 다음에 또 실내에서 확 바뀐 핸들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벤츠 하면은 이 인테리어 아니겠습니까? 정말 고급스럽고 누구나 원하는 그런 인테리어, 멋스러운 인테리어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거기에 또 이십일 년식 모델, 그 다음에 연식 모델이 바뀌면서 새로워진 게 바로 이 핸들이에요. 아, 진짜 이 핸들 멋있네요. D컷 핸들로 들어가 있고 조금 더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제가 버튼 같은 경우는 이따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엔진 컨디션도 그냥 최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차량은 또 보증까지 남아 있습니다. 보증까지 빵빵히 남아 있으니까 컨디션에 대한 부분은 걱정 안 하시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차량 옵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뿐만 아니라 메모리 시트 기능, 거기에 열선 시트 기능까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ambient light도 한몫하죠. 벤츠하면 또 ambient light까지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은 위에 또 이렇게 썬루프, 네, 썬루프 들어가는데 썬루프도 작동 상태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개방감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넘어가서 룸미러 보시면 룸미러도 bezel-less 룸미러, 요즘 트렌드에 정말 잘 맞는 bezel-less 룸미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벤츠 순정 블랙박스까지 앞뒤 두 채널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로 넘어올게요. 대망의 옵션이죠. 버튼이 정말 많아졌는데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뭐 홈 버튼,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예전에 그 블랙베리 그 버튼 있잖아요. 그 기능이 동일하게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근데 살짝 모양만 바뀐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아래쪽에는 볼륨 버튼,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음성인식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 왼쪽 트리치 컨트롤 수 있는 버튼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근데 일반 크루즈가 아니라 당연히 앞차의 간격 조절과 차선 이탈 감지 기능까지 모두 들어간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키로수 이만 오천팔백일 킬로미터, 뭐 경고등 들어간 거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살짝 올라가게 되면 벤츠에서 살짝 제가 아쉬웠던 부분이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지는 모델들이 많은데 이 차량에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정말 시인성 좋고 그 다음에 큼지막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으로 넘어올게요. 와이코핏 오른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도 들어가 있는데 정말 와이드하게 잘 들어가 있고 그 안쪽에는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을 놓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고 당연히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터치까지 가능하고요. 전체적인 기능들 사용하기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키도 스페어 키까지 두 개, 네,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또 바뀐 게 요거예요. 네, 아래로 내려오시면 요 터치패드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햅틱 기능이 있어서 아, 이 감이 상당히 좋네요. 아주 좋아진 진보된 요런 이 command 시스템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미래를 추구하는 그런 방향성까지 한번 느껴봤는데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앞자리 공간 살펴봤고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이 열 공간성도 예전 이 시리즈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패밀리 세단으로서 전혀 부족하지 않은 뒷자리 공간, 무릎 공간, 머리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앞자리에서 안 만져봤는데 손 촉감에서부터 뭔가 고급스럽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진짜 신차 냄새가 나면서 거기에 소재 면에서도 더 럭셔리해진 E클래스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뒷자리 공간성과 그 다음에 ISOFIX 기능, 그 다음에 뒷자리도 열선 시트까지 풍부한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E클래스 이이이공 디 에이엠지 라인 차량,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살펴봤는데요. 이제 나가서 엔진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엔진 소리 의미가 없지만 그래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뭐 의미 없이 들려드렸는데 지금 엔진 컨디션은 말할 필요도 없죠. 이만 오천 킬로미터 하는 신차급 키로수이기 때문에 컨디션 면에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차 보증까지 남아 있어서 벤츠 쪽으로 들어가시면 뭐 정비나 이런 부분도 크게 걱정 없이 맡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가격 설명드리면 이천이십일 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이만 오천 킬로미터, 정말 짧은 주행거리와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전혀 없고요. 거기에 또 정비 이력도 없으면서 내차 피해, 보험까지, 보험 이력까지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한 차량의 E클래스 이이이공 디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신차 가격은 무려 칠천 후반대 다뤘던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오천삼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E클래스 차량 이렇게 소개시켜드렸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 거래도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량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저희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요 신형 E클래스 차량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